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50대 중반의 여성이에요. 얼마 전 저는 결혼 20주년을 맞아서 남편하고 바닷가로 여행을 갔어요. 요즘은 여행 다니기가 전보다 좀 편해진 것 같아서 좋더라고요. 오랜만에 애들 없이 남편하고 단둘이 오붓한 시간이었어요. 그렇다 보니 20년도 더 된 예전 일이 생각나서 이렇게 사연을 보내요. 제가 어릴 때 엄마는 동네에서 식당을 하셨어요. 그래서 친구들은 저한테 밥이라고 부르기도 했어요. 아이들이 식사 때에 놀러오면 엄마가 식당으로 불러서 밥을 차려주셨거든요. 작은 가게였지만 엄마 손맛이 좋아서 다들 엄마가 해주는 음식을 좋아했어요. 어떤 친구들은 자기네 집밥보다 우리 식당 밥이 맛있다며 일부러 식사 시간에 와서 밥을 먹고 가기도 했어요. 야, 니네 자꾸 우리 식당에 와서 밥 먹으면 엄마한테 안 혼나? 엄마들은 엄마가 한 음식보다 다른 사람이 한 음식 좋아하면 싫어하잖아. 괜찮아. 우리 엄마도 니네 엄마 반찬이 훨씬 맛있대. 그래서 오늘 열무김치 사오라고 돈도 주셨어. 라고 할 정도로 엄마 음식은 인기가 있었어요. 저는 그런 엄마가 자랑스러웠고 저도 엄마처럼 음식을 잘하고 싶어서 요리를 가르쳐달라고 조르곤 했어요. 집에 요리 잘하는 사람은 한 명이면 돼. 뭘 너까지 하려고 그래. 그러지 말고 넌 공부해. 공부해서 번듯한 직장 들어가야지. 라며 저를 영어 수학학원에 보내셨어요. 아빠는 법대를 나오셨는데 사법고시 공부만 10년 넘게 하다가 결국 시험에 떨어져서 포기하셨다고 해요. 다른 건 못하고 나이만 먹다 보니 회사를 들어갈 수도 없었고요. 사업을 하려다가 자금을 대줄 곳을 찾지 못해서 접게 되었고 할 수 없이 시골 할아버지 밭에서 일하고 채소들을 운반하는 일을 하셨어요. 그래도 네 아빠 덕분에 우리 가게 재료가 제일 싱싱하잖아. 어디서 이렇게 금방 딴 채소를 구할 수 있겠어? 라고 할 정도로 엄마는 긍정적이셨지만 저와 오빠한테는 늘 안정적인 직장에 들어가서 자리를 잡으라고 하셨어요. 저희 공부를 시키는 일이라면 앞뒤 안 가리고 다 하셨죠. 돈이 많이 들어가는 과외나 특강도 전부 등록시켜 주시면서 돈은 엄마가 더 벌면 된다고 하셨어요. 엄마 음식 솜씨가 좋다 보니 잘 사는 집에서 반찬 주문을 하는 경우가 좀 있었거든요. 엄마는 그럴 때마다 수고비를 두둑히 받아서 식당 수입만으로는 감당이 안 되는 저희 교육비를 채우셨어요. 그렇게 열심히 사시던 엄마도 제가 고등학교 때 아버지가 사고로 돌아가시자 한참이나 넋을 놓고 아무것도 못하셨어요.
저는 그런 엄마를 도우려고 학교가 끝나면 바로 와서 식당 일을 거들었어요. 엄마 대신 재료도 다듬고 엄마한테 물어보면서 간단한 반찬도 만들고 했죠. 엄마는 그런 것도 다 못할 만큼 힘들어하고 계셨어요. 그러다가 어느 날 술 취한 아저씨가 밥을 먹으러 왔다가 저한테 괜히 시비를 걸었어요. 야, 식당에서 쟁반이나 나르는 게 어디 손님한테 눈을 똑바로 뜨고 대들어? 아저씨, 제가 대드는 게 아니고요. 저희 가게는 술만 파는 데가 아니라고요. 이게 그래도 꼬박꼬박 말대꾸하네. 야, 넌 부모가 그따위로 가르쳤어? 그래, 내가 가르쳤다. 술 먹었으면 곱게 집에 나갈 일이지. 왜 남의 가게에서 내 귀한 딸한테 꼬장을 부리고 그래? 경찰 부를까? 라며 프라이팬을 들고 주방에서 엄마가 나오자 아저씨는 뭐라고 중얼대며 도망갔어요. 정희야, 엄마가 미안해. 우리 딸 열심히 공부할 때에 엄마 때문에 이렇게 말도 안 되는 놈한테 욕이나 듣고 있었네. 이제 엄마 괜찮아. 말짱하니까 넌 식당 안 나와도 돼. 엄마는 다음날 바로 보조 아주머니를 더 구하셨고 한동안 하지 않던 반찬 주문도 다시 받기 시작하셨어요. 식당은 다시 예전처럼 손님들이 많아졌고 오는 사람들마다 엄마를 격려했어요. 반찬을 주문하는 손님들은 엄마가 다시 기운을 차렸다며 잘했다고 선물을 보내주기도 했고요. 엄마는 그런 손님들에게 고마워서 전보다 더 양념을 잘 써서 맛있게 만들려고 애를 썼죠. 엄마의 그런 노력으로 저와 오빠는 무난히 대학에 갈 수 있었어요. 2살 터울인 오빠가 군대에 가 있는 사이에 저는 대학을 졸업해서 대기업의 인턴으로 들어갔어요. 하지만 인턴이 끝나고 정규직이 되지 못했고 저는 다시 취직을 하기 위해 여러 회사에 원서를 내고 면접 연습을 했어요. 그러다가 한 식품회사의 기획팀에 들어가게 됐어요. 엄마는 이제야 제가 안정적으로 살 수 있게 됐다며 많이 좋아하셨어요. 사실 그러고서 몇 년 후에 IMF 위기가 터져서 모두 어려워졌는데 그때만 해도 그런 일이 있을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으니까요. 저는 회사에 들어가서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느라 애를 썼어요. 그 사이 오빠가 제대를 하고 학교에 복학을 했고 다음 해에 유학을 갔어요. 꼭 하고 싶은 공부가 있다며 장학금을 받는다니 엄마도 그러라고 하셨죠. 그래, 오빠는 공부 나보다 잘했잖아. 요즘 오빠보다 못한 사람들도 유학 많이 가던데 안 가면 억울하지. 오빠, 생활비는 내가 보탤 테니까 걱정 마. 야, 됐어. 나도 모아놓은 돈 있어. 모양 빠지게 무슨 동생한테 용돈을 타냐?
외국 나가서 사는데 그게 뭐가 중요해. 받을 수 있을 때 받아. 무슨 일이 생길지 어떻게 안다고 돈을 안 받아. 너야말로 엄마 잘 모시고 있어. 엄마 점점 나이 드시는데 건강도 신경 써야지. 돈 잘 모아놔. 라고 티격태격 하다가 오빠는 유학을 갔고 저는 뭐라고 하건 말건 돈을 보냈어요. 그렇게 몇 년이 더 지났고 저는 IMF 때에 회사를 그만둘지 심각하게 고민했어요. 회사에서 젊은 직원들도 퇴직하라고 자꾸 권고를 했거든요. 다들 어려우니 뭐라고 할 수 없지만 어떻게 네 나이 사람들 보고 회사를 그만두라고 하니? 참 너무하네. 하긴 요 앞 은행 있잖아. 거기는 신입사원들도 전부 채용 취소했다고 하더라. 라는 엄마는 저를 위로해 주시느라 애를 썼지만 정작 저는 회사 그만두는 건 아무렇지도 않았어요. 제가 고민한 건 평생 먹고 살기 위해서 뭘 하는 게 가장 좋을까 하는 거였어요. 그런 고민을 한 사이 시간이 지나서 회사는 해고 대상자를 발표했고 다행인지 불행인지 저는 거기에 들어가진 않았더군요. 전 특별히 하고 싶은 게 있었던 게 아니었기 때문에 일단 회사를 더 다녀보기로 했어요. 그러다가 본사에 다니던 남자를 만나게 됐죠. 제가 막 나온 시제품을 본사에 가져가면 그 사람이 받았어요. 한정희 대리는 일을 참 야무지게 잘하네요. 다른 사람들은 제품에 뭐가 들어갔는지 제대로 표기도 안 할 때도 많은데 한 대리는 그런 일이 전혀 없어요. 시식평가 자료도 꼼꼼하고. 그 사람은 저보다 한 살이 많아도 같은 대리직급이었는데 본사 사람이라서 은근히 저를 평가하는 말을 잘했어요. 그래도 일 잘하고 똑똑했고 여러 면에서 유능했어요. 주변에 사람들도 많은 것 같았고요. 그런 사람이 저한테 만나보자는 얘기를 했을 때 저는 너무 뜻밖이었어요. 김창호 대리님이 왜 저를 만나요? 본사에 더 좋은 분들 많잖아요. 저는 김 대리님 같이 너무 똑똑한 분은 부담스러워요. 은근히 칭찬하는 척하면서 저 밀어내는 거예요? 좋은 사람이야 많은데 제 마음에 들어야 되는 거잖아요. 한 대리는 제 마음에 드는 좋은 사람이라서 만나고 싶어요. 라며 망설임 없이 다가오는데 그런 말들이 좀 설렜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그 사람과 저의 만남이 시작됐어요. 사회생활을 하고 나서 처음으로 진지하게 만났던 것 같아요. 전에도 잠깐씩 만나고 헤어졌던 적이 몇 번 있었지만 심각했던 건 한 번도 없었어요. 사실 그 남자가 유능해 보이는 모습에 많이 끌리기도 했죠.
저와 그 사람이 만나는 동안에 오빠는 유학을 마치고 귀국했어요. 오빠가 새로운 일을 시작하고 분주한 동안에도 저는 그 남자를 만나느라 바빴죠. 제가 젊을 때만 해도 여자는 20대에 결혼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엄마는 제가 결혼하겠다는 말 없이 30을 맞이하자 초조해 하셨어요. 저는 남자와 2년 가까이 만나고 있었지만 집에 말을 하지 않았어요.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생각에 쉽게 말을 꺼내기 어렵더라고요. 그 사람이 결혼에 대해서는 말한 적이 없었고 저도 그랬어요. 남자는 워낙 여기저기 동호회도 많이 다니고 인기도 있었기 때문에 어쩌면 이대로 헤어질지도 모르겠다는 생각도 했었죠. 그래서 만난 지 3년 되었을 때 제가 먼저 그만 만나자고 마음먹었는데 뜻밖에도 남자가 결혼 얘기를 꺼내더라고요. 정말 나하고 결혼할 마음이 있는 거야? 아니면 내가 뭐하러 그렇게 오래 만났겠어? 그럴 생각 없으면 진작에 관두고 다른 여자 찾지. 왜, 결혼하기 싫어? 싫다는 게 아니라 그렇게 생각하는 줄 몰랐지. 결혼 내색을 전혀 안 했잖아. 다른 사람들도 많이 만났고. 사회생활 하는데 당연히 이 사람 저 사람 만나서 평가를 해봐야지. 그렇게 만나봐야 누가 더 나한테 편한 사람인지 알 수도 있고, 너도 그러면서 뭘. 저는 누가 더 좋은 사람인지 저울질하려고 다른 사람들을 만난 적은 없었지만 그 사람이라면 저런 생각을 할 만하다는 마음이 들어서 별 말하지 않았어요. 한편으로는 저한테 결혼하자고 해준 게 좋기도 했고요. 사람 마음이란 게 참 희한한 게 그래도 내가 다른 여자들보다 괜찮다는 평을 받은 것 같아서 나쁘지 않더라고요. 그렇게 사람 저울질하고 평가하는 게 나쁜 걸 알면서도 저는 그것마저 남자의 능력으로 받아들였어요. 아마 아빠가 고시 공부만 오래 하다가 결국 능력이 없는 사람처럼 된 걸 보고 유능하고 현실적으로 보이는 그 남자를 계속 좋게만 생각했던 것 같아요. 제가 결혼을 한다고 하자 엄마와 오빠는 많이 놀랐어요. 나야 우리 딸이 좋다고 하는 사람이라면 찬성이지. 그래도 오빠가 같은 남자 입장에서 한번 보는 게 좋을 것 같다. 라는 엄마 말에 남자가 먼저 우리 집에 왔었죠. 오빠는 저를 조용히 부르더니 일단 나나 집안일에 대해서 너무 자세히 얘기하지는 마. 너도 확신이 안 서니까 그동안 집에 말 안 한 거잖아. 좀 지켜보자.
저는 오빠 말대로 하기로 했어요. 그렇게 저희 집 인사가 끝나고 남자 집에 갔을 때였어요. 남자 부모님은 두 분 다 차갑고 딱딱한 인상이라 만나자마자 좀 주눅이 들었어요. 특히나 그 사람 어머니는 눈 하나 깜짝 않고 아버지도 안 계시고 어머니는 동네 식당 하시고 반찬도 주문 판매하신다고? 오빠가 미국에서 공부하고 온 것밖에 볼 게 없네. 아가씨는 뭐하느라 그 나이 되도록 결혼도 못했어? 그동안은 결혼보다 제가 일을 잘하는 걸 더 중요하게 생각했어요. 그거야 핑계고 아가씨 집안이 별 볼 일 없으니까 누가 선뜻 나서는 사람이 없었겠지. 우리 창호가 아가씨 인생 구했네. 라는데 정말 말문이 막혔어요. 더 어이가 없었던 건 제가 이런 막말을 듣는데 남자는 잠자코 있는 거였어요. 우리 엄마가 한 말이 틀린 말은 아니잖아. 엄마가 좀 직선적이고 현실적이어서 그렇지. 나쁜 분은 아니셔. 처음 보고 너무 선입견 갖고 판단하지 말았으면 좋겠다. 라는데 정말 내가 예민하게 구는 건가 보다 싶더라고요. 상견례 자리는 무난하게 지나갔어요. 오빠랑 엄마가 워낙 깔끔하게 차려입고 나오기도 했고 저희 오빠가 덩치가 좀 있어서 사람을 압도하는 데가 있거든요. 그래서 남자 쪽에서 별말 없었던 것 같아요. 문제는 그 후에 일어났어요. 제가 퇴근하고 엄마 식당에 갔을 때였어요. 엄마하고 도우미 아주머니하고 셋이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느닷없이 남자 어머니가 들이닥쳤어요. 어머, 이런 누추한 데까지 어떻게 오셨어요? 이리 좀 앉으세요. 네, 앉는 건 됐고요. 창호가 정희 어머니 솜씨가 좋다고 해서 저도 반찬 좀 시켜볼까 하고요. 친구네 가져갈 거랑 똑같이 갈비찜 2개요. 근데 갈비찜 같은 것도 해보셨어요? 그럼요. 갈비찜 주문도 꽤 들어오거든요. 제가 정말 좋은 재료로만 해드릴게요. 그래야죠. 실은 오늘 혼수 얘기도 좀 할까 했는데 그건 다시 날짜 잡아서 얘기하죠. 답답해서 못 있겠네요. 그럼 부탁해요. 하고 자기 할 말만 하고 쌩 가버리더라고요. 저는 남자한테 이게 무슨 경우냐고 따졌고 남자는 전보다 더 무심하게 난 별 생각 없이 사실 그대로 말했어. 어머니 음식 솜씨 좋으신 거 맞잖아. 그러니까 엄마도 한번 사보고 싶었나 보지. 내가 엄마 마음까지 일일이 통제할 수는 없잖아. 그냥 좀 넘어가.
그런 문제가 아니잖아. 사돈 될 사람한테 어떻게 이런 예의 없는 행동을 해? 아무리 시어머니여도 엄마가 사부인인데 무슨 태도가 일반 손님만도 못해? 그럼 우리 엄마가 니네 어머니한테 굽신굽신 해야 돼? 사돈 되는 거면 그래야 되는 거야. 가게가 좁으니까 좁다고 한 거고 갈비찜을 해본 적 있는지 물어볼 수도 있는 거지. 너 생각보다 더 편견이 심하구나. 저는 점점 남자에게 정이 떨어졌어요. 3년을 사귀면서도 저를 그렇게 생각하는 줄은 몰랐거든요. 냉정하고 차갑게 느껴져도 그게 유능하고 이성적이어서 그러려니 했는데 점점 그게 아닌 것 같다는 마음이 들기 시작했어요. 엄마는 정성을 다해서 갈비찜을 만드셨고 그걸 보는 저는 괜히 속상했어요. 고기도 한우로 하고 이렇게 재료도 좋은 것만 쓰는데 돈 많이 받아. 이런 건 돈 받는 거 아니야. 그냥 해줄 수도 있어. 그 어머니 하는 거 봤잖아. 어떻게 그냥 해줘? 너도 말 그렇게 하지 마. 네 시어머니 되실 분이잖아. 라며 엄마는 땀을 뻘뻘 흘리면서 일을 하셨어요. 그리고 다음날 저는 정말 생각지도 못한 광경을 목격했어요. 회사 아래 카페에서 팀장님과 업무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남자 어머니와 엄마가 같이 들어왔어요. 보니까 남자 어머니는 핸드백만 달랑 들고 있고 엄마가 보자기에 싼 묵직한 짐을 들고 힘들게 서 계셨어요. 엄마, 여기 어떻게 왔어? 허리도 안 좋은데 이건 다 뭐야? 이거 갈비찜 사부인께서 무겁다고 좀 들어다 달라고 하시네. 그 말에 열이 받아서 그 사람 어머니를 돌아보는데 팀장님이 남자 어머니한테 인사를 하더라고요. 팀장님 어머니 친구분이라네요. 내가 순장이한테 갈비찜 가져가라고 하니까 자긴 이 아파서 못 먹는다고 자기 딸 갖다 주라고 하더라. 근데 둘이 같이 일하는 줄은 나도 몰랐네. 정희 어머니 얘한테 주면 돼요. 라는 남자 어머니 말에 엄마가 힘들게 팀장님한테 갈비찜을 주려는 걸 제가 얼른 받아서 테이블 위에 올려놨어요. 일하는 시간이라 바쁘지? 내가 시간이 지금밖에 안 돼서 왔어. 그럼 일 열심히 하고 너도 우리 예비 며느리 잘 좀 봐줘. 라더니 엄마한테는 눈길도 안 주고 가버리더라고요. 제가 화가 나서 뒤쫓아 나가려는데 엄마는 저를 막으면서 다독이셨어요. 팀장님은 괜히 미안해하며 제 눈치를 받고 저는 화가 나서 일이 손에 안 잡혔어요. 퇴근하고 회사를 나오는데 남자가 저를 기다리고 있더군요. 가자. 어머니가 저녁 먹으면서 혼수 얘기할 게 있으시대. 내가 엄마가 갈비찜 배달했다는 문자는 봤어? 아, 그거? 어머니가 엄마랑 갈비찜 들고 오셨나 본데 그게 왜 사과할 일이야?
요새 우리 엄마 허리 아파서 고생하시는데 당연히 사과할 일이지. 갈비찜도 만들어주고 배달까지 하고. 우리 엄마가 당신 어머니 심부름꾼이야? 말은 바로 하자. 갈비찜 값은 어머니가 안 받으신다고 한 거고 정말 힘드셨으면 하지 마셨어야지. 왜 니네 어머니 결정까지 사과하라고 그래? 그동안 없이 산다고 무시 많이 당하고 산 건 알겠는데 이런 식으로 열등감 드러내지 마. 너야말로 당신 어머니라고 말한 거 사과해. 와, 진짜 할 말이 없다. 나 오늘 그 자리에 못 가니까 그런 줄 알아. 적어도 혼수 얘기 같은 걸 하고 싶으면 상대방 시간은 되는지는 물어봐야지. 라고 하고는 집으로 돌아왔더니 그새 남자 어머니가 엄마한테 전화를 했더라고요. 오늘 혼수 얘기하자고 너 보자고 했는데 네가 안 왔다면서 혼수 목록을 쭉 불러주는데 이렇게나 많이 해달라고 할 줄은 몰랐다. 라길래 엄마가 전화로 받아 적으신 걸 봤더니 정말 가관이었어요. 신혼집에도 당장 필요하지 않은 것까지 비싼 외제로만 하는 것도 모자라서 시댁에 몇백만 원짜리 안마의자하고 이탈리아 부엌 싱크대까지 해달라더군요. 저는 당장 전화를 했어요. 의사 변호사 집안에서도 이렇게는 요구 안 할 거예요. 창호 씨가 무슨 교수인 것도 아니잖아요. 저랑 똑같은 회사원이고요. 시댁에서 해주시는 건 20평짜리 전세인데 이런 고급 물건들이 다 어디 들어가요? 나야말로 이 정도도 못 받을 거면 너 같은 애 집에 못 들인다. 입이 삐뚤어졌어도 말은 바로 해야 한다고. 솔직히 너 뭐 볼 거 있다고 우리가 너네랑 사돈을 맺겠니? 너도 계산해 봤으니까 창호랑 결혼하겠다는 거잖아. 그럼 우리도 그만큼 받아야 되지 않겠니? 저는 그런 거 계산해 본 적 없어요. 근데 이 결혼 정말 해야 할지 진지하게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런 말은 우리가 먼저 해야 맞는 거지. 네가 뭔데 결혼을 생각해본다 만다 그러냐? 저는 전화를 끊고서 바로 남자한테 연락했어요. 솔직히 얘기해봐. 왜 나랑 결혼하려고 했어? 네가 제일 적절하다고 했잖아. 엄마도 너나 니네 집이 대하기 편할 거고 나도 네가 옆에 두기에 쪽팔릴 정도도 아니고 너무 잘나서 피곤하게 굴지 않으니까. 그리고 엄마가 그러시는데 네가 정말 결혼 안 할 거면 한복 맞출 때 오지 말라고 하시네. 너는 혼수가 많은 것 같으면 잘 타협할 생각을 해야지. 무슨 생각으로 결혼을 하네 마네 그런 얘기를 해. 네가 그런 말할 입장이야. 이 결혼 깨도 우리가 깨. 저는 그제서야 남자가 저를 얼마나 우습게 여기는지 확실히 깨달았어요.
오빠는 그동안 있었던 얘기를 다 듣더니 일단 약속을 잡으라고 했어요. 저는 한복집 근처에 있는 카페에서 먼저 만나자고 했어요. 저와 엄마가 갔더니 남자 어머니가 먼저 있었어요. 우리 엄마를 보고도 자리에서 일어날 생각을 안 하더군요. 남자 어머니는 저를 보자마자 예, 내가 속이 좀 안 좋아서 그러는데 근처 약국 가서 소화제 좀 사와라. 정희 어머니는 거기 제가 식인 차 나왔는데 좀 갖다 주세요. 라며 심부름부터 시키더군요. 그러자 카페 매니저가 나와서 저와 엄마한테 정중히 고개 숙여 인사했어요. 사장님하고 사모님 오셨어요. 소화제 저희가 직원한테 사오라고 하겠습니다. 차는 제가 가져올게요. 라며 차를 갖다 놓고는 따로 의자를 가져왔어요. 사모님, 허리 불편하신데 여기로 앉으세요. 이 의자가 편해요. 이게 다 무슨 소리야? 사장님, 사모님이라니? 이 사람들이 여기 사장이에요? 이 건물 주인이세요. 모르셨어요? 카페 매니저 말에 남자 어머니는 놀라서 입이 벌어지더군요. 그때 오빠가 성큼성큼 안으로 들어왔어요. 죄송합니다. 정희가 이렇게 만나서 얘기해야 자기 말을 들어줄 것 같다고 해서 학교 끝나자마자 바로 왔는데 좀 늦었네요. 학교요? 무슨 학교요? 라며 어리둥절한 남자 어머니에게 엄마가 우리 정석이 땡땡대학 경영대 교수예요. 오빠가 미국에서 MBA 받았다는 건 제가 미처 말씀 못 드렸네요. 이 건물도 제가 오빠 생활비 쓰라고 보낸 돈 모아서 오빠가 주식을 사뒀대요. 그게 많이 올라서 한국 오자마자 제 이름으로 이 건물 사줬고요. 엄마는 여기 옆에 있는 고급 한정식 운영하세요. 아니, 전에 봤을 때 분명히 그 지저분한 식당에서 만났는데? 그 식당 거기 일하는 아주머니한테 넘긴 지 좀 됐어요. 그날은 엄마가 아주머니 도와드릴 게 있어서 가셨던 거고요. 이 정도면 제가 이 결혼 안 하겠다고 해도 되겠죠? 그쪽에서 제가 가진 거 없어서 신문 세탁하는 거라고 했잖아요. 아니, 근데 저번 상견례 때는 왜 이런 얘기를 안 한 거예요? 이거 우리 떠보려고 한 거 맞죠? 제가 그러자고 했습니다. 이렇게 계산적인 모습이 저한테 다 보이는데 정희가 순진해서 잘 모르는 것 같아서요. 이 결혼 저희가 안 합니다. 라고 오빠가 말하자 저희 가족은 전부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그러자 시어머니는 얼른 엄마 손을 붙잡고 아이, 사부인, 이렇게 끝내면 어떡해요. 몇 번 만나보기만 했을 뿐인데요. 혹시 섭섭하신 거 있었으면 마음 푸시고 다시 얘기해봐요.
이거 놓으세요. 우리 애한테 할 말 못할 말 다 해놓고서 이제 와서 뭐요? 그리고 제 아들이 교수이고 제 딸이 여기 건물 주인이니까 이젠 제가 사부인입니까? 저는 그쪽한테 할 도리 다 하느라 예의를 지켰던 거예요. 앞으로 사람 함부로 무시하지 말고 겸손하게 사세요. 정말 잘못했습니다. 우리 아들 받아주세요. 네? 이렇게 일방적으로 끝내시면 어떡해요? 카페 한복판에서 소란을 피웠고 카페 매니저는 손님, 자꾸 이러시면 저희도 경찰 부르겠습니다. 다른 손님들한테 피해 안 가게 얼른 나가주세요. 계속 잘못했다고 하는 남자 어머니를 끌어냈어요. 그날 밤 남자는 저에게 계속 전화를 했고 문자로도 미안하다고 하더라고요. 남자는 출근길에 회사 앞으로 찾아와서 우리 다시 얘기해보자. 결혼이 얼마나 중요한 건데 이렇게 쉽게 그만둬. 나 쉽게 그만둔 거 아니야. 그리고 중요한 거니까 김창호 씨하고 안 한다는 거야. 또 머리 굴려서 적당한 여자 찾아봐. 근데 내가 팀장님한테도 당신네 어떤지 다 얘기했거든? 당신 회사에도 소문 다 나서 앞으로 좀 힘들 거야. 여기 경비 아저씨, 이 사람이 자꾸 저 쫓아오는데 여기 못 들어오게 해주세요. 라고 말하고 회사로 들어왔고 남자는 저를 부르다가 경비한테 제지를 당했어요. 그 후에도 남자는 미안하다고 계속 회사로 연락하다가 저희 팀장님한테 한 소리 듣고 망신만 당했죠 뭐. 저는 그 일을 겪고 결혼 평생 못하겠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곧 저에게 정말 좋은 인연이 생겼고 그 순수하고 따뜻한 남자와 결혼을 해서 지금까지 잘 살고 있답니다. 시간이 지나고 보니 그 남자 집안과의 일은 인생의 액땜이었던 것 같아요. 서로 알아보고 사랑할 수 있는 사이는 정해져 있나 봅니다. 제 얘기는 여기까지예요. 제 이야기 들어주신 분들 모두 행복하세요. 좋은 일만 가득하고 건강하시길 바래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